2026년은 미그-31 폭스하운드가 다시 한번 현대 공중 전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는 해로 주목받고 있다. 원래 소련 시절에 개발된 이 전투기는 근접 공중전이 아닌 광대한 영공을 신속히 방어하기 위해 설계된 고속 요격기였다. 미그-31의 목적은 침입 항공기를 빠르게 감지하고 매우 높은 고도와 속도로 추격하여 격추시키는 것이다. 수십 년이 지나도 지속적인 개량과 업그레이드를 통해 미그-31은 여전히 특정 역할에서 대체 불가능한 전력으로 남아있다. 이제 그 임무는 순수 요격 능력을 넘어 장거리 정밀 타격, 대형 전략 항공기 무력화, 심지어 준우주 영역 감시 지원까지 확장되고 있다. 미그-31이 여전히 강력한 이유는 그 성능 한계 자체가 매우 독보적이기 때문이다. 이 전투기는 마하 2.8 이상의 최고 속도를 낼 수 있으며 장시간 마하 2.4 이상의 속도로 순항할 수 있다. 대부분의 현대 전투기들은 높은 고도에서 속도와 안정성이 떨어지지만 미그-31은 이런 환경에서 오히려 성능이 빛을 발한다. 강력한 D-30F6 엔진 덕분에 미그-31은 희박한 공기층에서도 안정적으로 초고속 비행을 유지하며 광대한 영공을 단독 또는 편대로 방어할 수 있다. 특히 국토가 넓은 국가에서는 이 기체가 하늘의 경계선을 지키는 핵심 수단이 된다. 2026년형 개량형인 미그-31BM은 전자 장비와 무장 체계가 대폭 향상되었다. 가장 중요한 변화 중 하나는 제즐론 M 위상 배열 레이더의 업그레이드이다. 이 레이더는 매우 먼 거리에서 다수의 목표물을 동시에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으며 스텔스 성능을 갖춘 항공기까지 감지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한다. 또한 데이터 링크 시스템이 개선되어 여러 대의 미그-31이 서로 정보를 공유하며 하나의 거대한 공중 감시망처럼 작동할 수 있다. 단 4대의 미그-31만으로도 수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공역을 감시할 수 있다는 점은 이 전투기의 전략적 가치를 더욱 높여준다. 무장 능력 역시 시대에 맞춰 강화되었다. 미그-31이 사용하는 R-37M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은 매우 먼 거리에서 비행 중인 적 항공기를 격추할 수 있다. 이 미사일은 특히 공중조기경보통제기, AWACS, 공중급유기, 전략폭격기 등 적의 공중작전 체계를 지탱하는 핵심 자산을 우선적으로 제거하는 데 사용된다. 이러한 무장 능력은 단순히 교전 승리를 넘어서 적의 작전 능력을 근본적으로 약화시키는 효과를 발휘한다. 또한 일부 미그-31은 극초음속 미사일을 탑재하여 해상 및 전략 목표에 대한 공격 임무도 수행할 수 있다. 최근 몇 년 동안 미그-31은 준우주 영역을 감시하거나 고고도 목표물을 타격하는 임무에서도 시험되고 있다. 높은 고도에서 비행할 수 있는 능력과 빠른 속도는 우주와 대기권 경계 구역에서의 전략 작전에 유리한 요소이다. 이는 미래 전쟁에서 공중과 우주의 경계가 점점 모호해지고 있다는 점을 보여준다. 2026년 형 콕핏과 전자 장비는 완전히 디지털화되어 조종사에게 더 효율적인 정보 제공과 임무 관리 환경을 제공한다.
공중급유 시스템 역시 장거리 작전에서 기체의 체공 능력을 크게 높인다. 다른 국가들이 차세대 전투기를 개발하고 있음에도 미그-31은 그 특수한 임무 범위에서 여전히 대체될 수 없는 존재이다. 다목적 기체가 아닌 초고속 요격이라는 단 하나의 역할을 최고의 수준으로 수행하도록 설계된 기체. 2026년의 미그-31 폭스하운드는 과거의 유물이 아니라 시대를 앞선 설계가 여전히 유효함을 보여주는 상징이다.